현재 유튜브는 셀러에게 있어 최고의 마케팅 수단입니다. 유튜버와의 제휴를 통해 제품을 홍보하거나 셀러 스스로 유튜버가 되어 제품을 홍보하죠. 유튜브는 사진과 글로는 담기 힘든 디테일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할 수 있고 시청자를 특정하기 쉬워 굉장히 효율적이고 파워풀한 타겟 광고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현재 유튜브가 최고의 마케팅 수단을 넘어 최고의 판매 플랫폼으로서의 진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유튜브는 공식 채널을 통해 카페이십사 쇼핑몰과의 연동 서비스를 발표하였는데요. 이것이 바로 유튜브 쇼핑입니다. 유튜브 쇼핑은 유튜브에서 손쉽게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유튜브 쇼핑 자체를 모르는 사람도 많고 연결하는 방법이 생각보다는 쉽지 않기 때문에 현재 극소수의 채널만이 유튜브 쇼핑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산업분들이 그렇듯 유튜브 쇼핑도 선 진입한 사람들의 성공 사례가 알려지게 되면 대중들이 따라하는 과정을 겪게 될 겁니다. 온라인 데이터 전문회사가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웹사이트는 유튜브입니다. 그것도 압도적으로요. 요즘은 영상 시청뿐 아니라 물건을 살 때도 유튜브로 검색하는 경향이 큽니다. 사진과 글로 이루어진 상세 페이지보다 영상이 더 직관적이고 사람들의 리뷰보다 잘 만들어진 인플루언서의 리뷰 영상을 더 신뢰하기 때문에 유튜브는 이커머스 시장에서도 대세가 될 겁니다. 유튜브 쇼핑에 앞서 출시된 라이브 커머스의 경우는 이미 유튜브에서 아주 성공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라방에 뛰어들어 홈쇼핑을 대체하고 있고요. 씨제이, 위메프 등 기업들도 유튜브와 손을 잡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유튜브 쇼핑의 자격 요건이 상당히 관대합니다. 구독자 천 명과 시청시간 사천 시간 또는 조회수 천만 회의 조건을 통과한 수익화 채널과 카페이십사를 통해 개설된 쇼핑몰만 있으면 됩니다. 라이브 커머스의 자격이 구독자 이만 명 이상 채널이어야 되는 반면 유튜브 쇼핑은 채널 수익화 조건만 통과하면 되기에 진입 장벽이 낮습니다. 수익화 조건을 통과하면 유튜브 스튜디오 내 수익 창출 탭에서 쇼핑이 활성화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 기준 네 가지 플랫폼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카페이십사, 쇼피파이, 스프레드샵, 스프링이 있는데요. 스프레드샵과 스프링은 티셔츠, 가방, 모자 등 굿즈를 팔 수 있는 주문 제작형 플랫폼으로 구독자 오만 명 이상과 십만 명 이상의 제한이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타겟으로 쇼핑몰을 운영할 때 사용하는 거라서 패스하고요. 카페이십사가 우리 한국인들이 사용할 플랫폼입니다. 카페이십사의 쇼핑몰은 간편하게 개설하고 운영할 수 있는 전자상거래 플랫폼으로 국내에서 유일하게 유튜브와 연결이 가능한데요. 따로 구독자 제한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즉 대형 유튜버들뿐 아니라 구독자가 적은 소형 유튜버들도 전략만 제대로 세워지면 바로 유튜브 쇼핑을 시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쿠팡 파트너스와 크게 다른 점이 뭔가요? 카페이십사에서 쇼핑몰을 만들어야 하는 번거로움만 생긴 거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쿠팡 파트너스는 기본적으로 시청자 인식, 낮은 수익률과 광고 문구 표기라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또한 유튜브 쇼핑으로 인해 모든 영상에 제품이 자동으로 들어가면서 굳이 댓글에 들어가 링크를 클릭하지 않아도 제품을 홍보할 수 있고 쇼핑몰로의 이동도 굉장히 간편합니다. 그냥 유튜브 채널에 쇼핑몰을 연결시키는 것만으로도 마케팅이 완성되는 것이죠. 유튜브의 혁신으로 인해 온라인 유통, 판매 시장은 완전히 새로운 판이 짜였습니다. 이제 셀러들은 유튜브를 잡냐 못 잡느냐에 따라 사업의 성패가 갈리게 될 겁니다. 상품만 판매해 유튜브 채널 운영에 익숙하지 않은 셀러들은 기존 유튜버들의 영역이었던 채널 운영을 반드시 배워야 할 겁니다. 같은 제품을 팔더라도 스마트 스토어만 운영하는 것보다 유튜브를 통한 외부 유입을 이끌어내는 것이 훨씬 효과적인 데다 비슷한 제품을 판매할 경우 소비자는 기본적으로 유튜버를 더 신뢰하기 때문에 경쟁에서 밀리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단순 셀러의 스마트 스토어보다 평소 즐겨보는 인테리어 유튜버의 쇼핑몰을 선택할 것입니다. 스마트 스토어 시장만으로도 과포화되어 살아남기 힘든 상황에서 유튜버들까지 커머스 시장에 참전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즉 기존 방식만을 고수하면 앞으로 살아남기 더더욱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가이드를 드리겠습니다. 우선 당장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세요. 처음에 조회수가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롱폼 영상을 만들면 조회수가 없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콘텐츠를 찍어 올리세요. 좀 더 빠르게 성장하고 싶다면 쇼츠를 제작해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유튜브에서 가장 밀어주는 콘텐츠는 쇼츠로 구독자 영 명이어도 조회수가 백 회 이상 나올 만큼 노출을 많이 시켜줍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수익화 채널을 만들어야 합니다. 아까 말했듯 구독자 천 명의 시청 지속시간 사천 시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콘텐츠를 만들 때 광고성 콘텐츠만 만들면 안 됩니다. 우선 재미나 정보를 주면서 구독자와 신뢰를 쌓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판매하고 있는 물건 중 소비자 만족도가 높은 제품 위주로 유튜브 쇼핑을 통해 판매하시면 됩니다. 진정성 있게 유튜브와 쇼핑몰을 운영하면 초보자도 고속성장할 수 있는 판이 반드시 올 겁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도 유튜브 쇼핑의 어마어마한 잠재력을 느끼셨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